아, 잠깐만, 잠깐만.
안녕하세요. 유린 유튜브와
밀리입니다.
네, 오늘은 밀리라는 친구와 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오랜만에 액괴를 만들어봤어요. 근데 이 액괴가 정말 흔하진 않은 액괴 같은데 얘는 비율이랑 그런 거 잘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진짜로 보시면 손에 하나도 안 묻는 액괴가 완료되었습니다. 요거 이름은 치약 액괴예요. 근데 되게 예쁘죠?
손이 빨갛게 나와.
야, 내가 만들려고 했는데.
<laughs> 내가 만들 거야! 네, 오늘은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치약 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
네, 준비물 소개할게요. 준비물입니다. 섞을 것, 만들 통, 자기가 원하는 색의 반짝이 가루, 물풀, 네, 치약입니다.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네, 먼저 어, 첫 번째는요, 이거 만들 통에다 물풀을 부어주세요. 아, 잠시만. 물풀은 적당량으로. 스톱, 스톱, 스톱. 네, 요 정도. 저희는 요 정도가 적당량이라고 생각하고서 여기에 반 정도만 부어줍니다. 치약을. 반 정도만 부어줍니다. 네, 됐어요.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저어보고 오겠습니다. 네, 저희가 다 섞어 왔습니다. 근데 너무 묽어서 조금 치약을 더 넣고 섞어 오겠습니다. 네, 저희가 섞어 왔는데요. 지금 초점 좀 맞춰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초점 좀 맞춰주세요. 한 번 더. 네, 됐습니다. 근데 얘가 살짝 치약을 조금 더 넣었더니 조금 쫀득쫀득해졌어요. 이렇게 보시면 잘 떨어지기도 하는데 저희는 여기다가 더 예쁘게 반짝이 가루를 넣고 섞어 오겠습니다. 네, 저희가 반짝이 가루를 넣습니다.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부족한 것 같으니 조금 더 넣고 섞어 오겠습니다. 네, 저희가 섞어 왔는데요. 네, 저희가 지금 반짝이 가루를 두 개나 섞어 왔어요. 어, 이거 뭐야, 머리카락. 네.
우와. 두 개를 섞어왔는데 저희가요, 하나는 요거를 섞어오고 하나는 요거를 섞어왔습니다. 요거 두 개를 섞었더니 이런 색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맨 처음에는 묽었잖아요. 근데 반짝이가루를 넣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서로서로 엉겨붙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넣어보도록 할까요? 네? 밀리씨?
<laughs> 저는 손당담이에요.
조금. 네, 조금 더 엉겨붙는 것 같은 느낌이 드세요?
네, 완전.
아니, 물어본 거 아닌데요. 이거는 누구 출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누구 출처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만약에 이런 게 제 출처라면 제 출처라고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 더 하고 오겠습니다. 네, 저희가 아까 전에 만들었던 처음에 예시 보여드렸던 거와 지금 만들고 있었던 거와 섞었는데 이렇게 더 양이 많아지고 더 예뻐졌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만드신 예가 없다면 계속 저어주시기 바랍니다. 오, 완성됐어요. 거의 다. 그러면 아, 아까 준비물 소개에서 못하, 못했던 파이를 준비해주시고 거기다 부어줍니다. 한번 부어볼까? 네, 그랬더니 됐어요. 되게 아까 전 거보다는 더 예쁘게 됐어요. 잠시만요. 네, 부었더니 이렇게 예쁘게 됐습니다. 어머야. 카메라를 치면 어떡해요? 장난이고요.
생모래 같네요.
근데 요거 손에가 하나도 안 묻고요. 살짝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아이코. 하나, 둘, 셋. 살짝은 묻어요.
완전 착착 달라붙어.
살짝은 생모래나 그런 게 붓고요. 살짝 물기도 묻는 것 같은데 저희가 만약에 별 다섯 개가 만점이라면 저는 한 네 개 주고 싶네요. 밀리 씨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도 똑같이 네 개 주고 싶어요.
네, 그럼 여기까지 치약액괴 만들기였고요. 밀리와 유린이었습니다. 안녕!